할렐루야. 권재춘 목사입니다. 말씀 한 절 묵상하겠습니다. 오늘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 칠 절 보겠습니다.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 찾으라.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. 악인은 그 길을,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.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. 우리 하나님께 돌아오라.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. 아멘. 그래서 맞습니다. 어, 성경에서 기도해라, 또 찾으라, 그렇게 말씀하시는데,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뭘까요? 왜 그렇게 말씀하실까요? 음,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에, 사람들이 하나님 찾질 않죠. 기도하질 않아요. 음, 그러니까 하나님이 찾지 않으니까 찾으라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. 집에서 자녀들이 밥을 잘 먹는 애들이 있어요. 골고루 뭐든 주는 대로 잘 먹으면은 얘한테는 뭐 밥 잘 먹으라 뭐 할 필요가 없어요. 지가 잘 먹으니까. 근데 하여튼 잘 안 먹어. 어, 뭐든지 깨작고 잘 안 먹어. 잘 안 먹는 애들은 보고 뭐래? 야, 밥 좀 잘 먹어라. 맞아. 그러면 운동하라는 건 누구한테 운동하라 그래요? 운동하라는 건 운동 안 하는 애들한테 운동하라 그러죠. <laughs> 운동 안 하는 애들한테. 먹고는 맨날 잠만 자고 어, 빈둥거리고 그러면 야, 나가서 운동 좀 해라, 운동 좀 해. 응? 그래 얘기하는 거죠. 성경에서도 사실 모든 게 마찬가지예요. 에, 사람들이 하나님 찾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고 예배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니까 성경은 하나님께 나와서 경외해라, 섬겨라, 순종해라. 안 하니까, 안 하니까, 안 하니까. 안 하는 자들을 보고 하라는 거죠. 그 다음에 또 그렇게 하라는 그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은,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기도할 때, 부르짖을 때 그 부르짖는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어, 역사를 하셔요. 은혜 주시는 것도 복 주시는 것도 은혜 받을 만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데, 음, 그가 누구냐면 어떤 사람이냐면은 주님께 나와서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구할 때 고통당하고 괴로움 당하고 질병 가운데 있으면은 그 질병 속에 고통당하니까 하나님 그걸 불쌍히 해서 고쳐주시냐? 그건 아니잖아요. 만약 그렇게 고통당하는 것 때문에 불쌍히 여기신다면은 이 땅에 고통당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이 다 치료하셨겠죠. 그럼 누구에게 가느냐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고통 가운데 건져달라고 구할 때 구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. 오늘 성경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죠. 아, 구해야 된다. 구해야 된다. 그러면 거꾸로 이제 그러면 하나님 편에서는 구하지 않으니까 구하라고 말씀하시는데, 그럼 이쪽에서 사람들은 왜 구하지 않을까요? 구하지 않은 이유가 뭐예요? 구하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께 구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니까 안 하죠. 하나님 안 구해도 돼요. 잘 살아갈 수 있는데 뭘 구해. 뭐 잘 살 수 있는데 뭘 구하냐고. 그래서 주님 말씀하신 대로 어, 잘 사는 사람, 편안한 사람, 부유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엄청 어렵다. 얼마나 엄청이냐? 주님 말씀으로는 어, 낙타가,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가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이 더 어렵다. 약대는 소보다 좀 크잖아요. 소도 크면은 삼백 킬로그램씩 나간다는데 약대는 크면은 오백 킬로그램 나가잖아요. 그 오백 킬로그램 되는 약대가 바늘귀 들어간다? 불가능한 거죠. 근데 그와 같다는 거예요. 근데 어, 과학과 문명이 발달하고 지식이 발달됐을 때 사람들은 인간이 가진 지식, 과학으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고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을 것처럼 생각하는 거죠. 어, 인간의 과학이 우주공학으로 나가서 우주로 나가서 달에 갔다 오고 어, 화성을 가고 그 다음에는 목성을 간다 그러고 금성을 간다 그러고, 화성을 갔다 오면은 온 우주를 정복한 것처럼 생각하잖아요. 화성을 갔다 오면 우주를 정복한 건가요? 화성, 어쩌면 지구에서 제일 가까운 별 중에 하나죠. 제일 가까운 거, 제일 가까운. 지구에서 제일 가까운 거예요. 달 다음에는 다른 뭐 지구를 도는 음, 음, 별이니까 두고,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제일 가까운 것이 화성이라고요. 거기 갔다 오면은 뭐 다 정복했나? 아니요. 그 다음은 뭐가 있는지도 몰라요. 거기 가서 우주선을 보내서 조사를 해보니까 뭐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고 하면서 막 보이니까 다 한 거지만은, 아니, 우주 전체를 가만 보면은 지구에서 화성 갔다 온 거는요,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근데 그게 뭐 전 우주를 정복한 것처럼 착각을 해서 하지만 그건 아니거든요. 또 생명공학을 발전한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의 그 디엔에이 구조를 풀어서, 어, 그걸 풀어가지고 이제 해독을 했다. 그러니까 뭐 다 생명을, 생명에 대한 것을 다 정복한 것처럼 이렇게 착각을 하잖아요. 그러면 생명이 정복되나요? 그게 조금 더 발전해가지고, 음, 세포를 분열해가지고 복제를 해서 양을 복제를 하고, 뭐 아니면 뭐 강아지를 복제를 하고, 아니면 돼지를 복제해 나오면은, 그럼 생명 자체를 뭐 만들 것처럼 생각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는 신체 일부를, 음, 세포를 배양하고, 어, 복제를 해가지고, 어, 따로 보관을 했다가 나중에 내 신체에 에, 질병이 생기든지 사고 생겨서, 어, 못 쓰게 되면 교환해서 바꿔 끼우면 영원히 살 수 있을 것 같다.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. 그래서 하나님 없이도 내가 모든 거 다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경제적으로 부유해지면은 내 건강에 대한 질병도 돈 들여서 치료하면은 다 건강해질 것 같고, 집도 좋은 집에 편안히 살 것 같고, 차, 또 먹는 거, 또 여행, 의복 다 편안해지니까 뭐 이제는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지 뭐, 그렇게 생각하잖아요. 그래서 경제적으로 국민소득이 삼만 불 넘어가고 사만 불 넘어가서 사람이 다 잘 살게 되면은 그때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드물어요. 잘 안 믿어요. 크게 보면 별거 아닌데 아직도 아주 조금 막 하나님 편에서 전 우주적으로 보면 아주 별거 아닌데도 그걸 굉장히 큰 것처럼 생각하고 다 이룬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.
저는 뭐 그런 통계를 살펴보지 않았지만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. 어, 지식적으로도 어, 매일 쏟아져 나오는 새로운 지식들, 그 새로운 지식을 제일 먼저는 음, 논문으로 기록해가지고 나오잖아요. 그게 이제 조금 지나면 논문이 책자가 되고 그 책자가 나오면 또, 또 발전을 하는데, 그렇게 나오는 그 새로운 신간 서적들이 세계적으로 얘기한다면 얼마나 될까요? 세계적으로 수십만 권이 되죠. 이백 개가 넘는 국가에서 써내는 그 과학자들이나 문, 문, 문필가들이 써내는 글들이, 그를 하루에 나오는 신간, 하루 나오는 신간을 다 모아놔 놓고 내가 각 나라 언어, 전 세계 언어를 다 통달했다고 하고, 통달한 내가 그 전 세계에 나온 신간을 다 모아놓고 나 내가 언어를 다 통달한 상태에서 그걸 쫙 읽어나가면은 오늘 나온 신간, 하루에 나오는 신간 일단 얼마나 걸릴까요? 뭐 가볍게는 수필이나 아니면 수상집이나 시집이나 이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더 나간 소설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는 전문 서적에 들어가는 것 같이 쭉 모아놓고 읽으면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? 음, 어떤 분 그런 거예요. 그거 오늘 하루 나온 거를 다 읽으려 그래도 몇 년 걸리냐면은 백 년 걸린대. 백 년. 음? 오늘 하루 나온 것만. 사람들은 뭘 봐요? 보통은 안 보죠. 저도 솔직히 책 잘 안 보잖아요. 목사니까 성경은 보죠. 책 잘 안 보잖아요. 열심히 보는 사람도 하루에 몇 권씩 보나요? 봐요. 그 지금, 지금 나와 있는 지식에 대한 것도 우리는 모르는 게 너무 많아. 근데 내가 생각해서 내 스스로 이렇게 하면 잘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. 성공하고 승리할 것처럼 보여져요. 모든 거 다 이룰 것처럼 보여져요. 그러나 오늘 성경이 이런 말씀하잖아요. 이사야서 오십오 장 어, 팔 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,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다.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. 내 생각과 너희 생각이 다른 것이 꼭 뭐와 같으냐면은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하늘과 같이 차이가 난다. 하늘과 땅처럼 차이 난다.
그럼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죠. 아니, 내가 이렇게 혼자 이렇게 잘 살 수 있으니까 그건 뭐 그런 신경 쓸 거 없잖아요. 나는 내대로 살고 당신은 당신대로 살고. 오늘날 삶이잖아요. 나는 내대로 살고 당신은 당신대로 살고. 당신 생각 내 생각 틀리면은 각자 생각도 살아. 거기다 누구한테 그러냐면 하나님한테도 그랬잖아요. 하나님 생각도 하나님 사세요. 나는 내 생각도 내가 살 테니까. 어, 내가 왜 하나님 생각대로 쫓아가야 돼요? 아, 내 생각대로 사는 거죠. 다른데? 그래요. 그래서 살아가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 생각도 사시고 나는 내 생각도 살아가지고 각자 생활을 이뤄나가면은 괜찮아요. 사회생활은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. 다른 사람, 생각과 다른 사람, 꿈과 꿈이 다른 사람, 방향이 다른 사람 같이 할 수 없으니까 따로 당신 따로 사시고. 그래서 누구도 따로 사냐면은 부부도 다르다고 따로 살잖아요. 부부도. 원래 부부라는 것이, 원래 여자와 남자라는 것이 맞는 게 없, 잘 없어요. 잘 안 맞아. 근데 결혼이 늦어지면서 나이가 들어서 좀 세상 말로 하면 지식적인 것도 경험도 좀 갖추고 철이 좀 든 상태에서 이성을 만나서 교제부터 한다고? 교제하면서 맞춰보는 거예요. 맞춰. 맞춰보니까 이게 안 맞네. 아이고. 교제할 때부터 뭐가 안 맞아. 안 그래, 지난 겨울에 제 아내가 그 옆에서 아이, 우리 아들 좀 있는데 예, 좋은 아가씨 있으면 좀 소개해 주시오. 또 어떤 분은 또 우리 딸 있는데 믿음 좋은 신랑이 있으면 소개해 주시오. 아, 그래가지고 누구누구를 만나겠냐면 목사님 아들과 목사님 딸을 <laughs> 소개해 줬어요. 그래서 만나지 않았을 때는 아유, 잘 돼서 좀 서로 교제하다 결혼했으면 좋겠다. 음, 자녀들이 나이가 많이 들면 그렇게 하길 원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서울에 있는 목사님 아들이 대전에 있는 목사님 딸을 만나러 왔어. 근데 오는 날이 마침 하, 눈보라가 치고 막 바람이 불고 추운 날이었어요. 눈이 와가지고 길이 빙판이 되고 그래서 어, 각자 일하는 일이 있으니까 늦게 왔다가 잠깐 만나서 처음에 차 한잔 마시고 뭐 식사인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제 급한 마음에 돌아갔는데 대전에서 서울까지 갔는데 다섯 시간 걸렸다는 거요. 운전하면서 빙판에 눈보라 속에.
그렇게 갔거든요. 생각이 이렇게 다른 거예요. 보세요. 생각이. 그 총각 생각에는 아, 이 눈보라 치는 날 왔다가 이렇게, 예, 자기는 집 앞에서 나왔지만은 나는 차를 끌고 몇 시간을 갔는데 와가지고 이렇게 왔다 가면은 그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은 걱정이 안 되겠냐? 안 하냐? 뭐 잘 갔는지 궁금하지도 않나? 혹시 뭐 사고는지 궁금하지도 않냐? 아이고. 그러니까 관심이 없어. 아, 관심이 없는 거야. 마음에 안, 없는 거야. 이렇게 남자는 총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. 여자는 뭐라 하면, 아니, 보고 가더니 아무 말이 없어. 뭐 좋다는데 싫다는데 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? 아무 얘기도 안 해. <laughs> 그게 차이요. 어. 그렇게 차이가 나요. 웃으면서 그래. 그건 당신이 잘못한 거야. 그건 중매쟁이가 앞에서 잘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지. 어? 그렇게 해서 싹 해가지고 갔다 왔으면 힘들어서 힘들어 이렇게 해줘야지. 그냥 내버려두면 그게 안 되지. 그래 안 되는 거지. 뭘 말씀드리고 싶으냐면요. 틀려. 안 맞아. 맞는 게 별로 없어. 각자 사는 거예요. 각자. 그 결혼했다가도 각자 헤어져 살고 결혼하지 않은 사람도 각자 살겠다는 거야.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, 하나님 길 가시오. 나는 내 길 갑니다. 이렇게 각자 길 가겠다는 거예요. 그러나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그래 너는 너 길 가라 나는 나 길 가겠다고 하나님 하나님을 가시고 니는 네 길 가게, 가게 내버려 두고 그냥 둔다면 둔다면 괜찮아요. 근데 성경 뭐라고 하냐면은 내 말대로 이루어지리라. 내 뜻대로 이루어지리라. 내가 경영한 것이 이루어지리라. 내가 계획한 것이 이루어지리라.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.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이루어지는 거예요. 내 생각대로 하는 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진다고. 그래서 우리는 국가나 단체나 개인이나 시간이 지나고 가만 나중에 보면은 이게 내 뜻대로 잘 안 되는 거죠. 가장 쉽게 개인적인 면에서 볼 때 개인적으로 자기가 계획한 게 다 이루어져. 그게 어느 때냐면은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고 능력 있다고 생각했던 젊을 때 이야기요. 나이가 들면요. 아니, 나이가 들면은 뭐 어쩔 수 없잖아요. 어쩔 수 없잖아요. 어떤 사람은 흰머리 나는 게 안 좋다고 뭐 물을 들이는데 새까맣게 물 들기도 하고, 젊은 사람은 파랗고 노랗고 뭐 하얗고 뭐 어째 뭐 마음대로 하는 거요. 머리만 그래요? 몸은 안 그래요? 어이, 저도 이제는 뛰어가는 게 힘들어요. 뛰는 게 잘 안 돼. 뛰는 게 힘, 힘들어. 뛰면 안 돼. 그럼 뭐 하냐면 천천히 걸어가야 돼. 뛰면 안 좋아. 뛸 수가 없어.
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한 대로 이루어진다고 얼마나 좋겠어. 그래서 잘 안 되거든요. 나중에는 뭐가 돼요? 하나님 말씀하시면 되잖아요. 어떻게? 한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요. 그 뜻대로 되는 거지. 그 말씀대로 되는 거예요. 거기는 뭐 목사도 장로도 권사도 뭐 예수 믿지 않는 사장도 뭐 공, 누구도 뭐 의사도 뭐 할 거 없어. 변호사, 사마사 다 똑같은 거예요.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져 나가는 거예요. 그런데도 끝까지 어떤 사람은 끝까지 내 뜻대로 데려온다고, 내 뜻대로 이룰 것이라고, 내 뜻대로 이루어야 된다고 쫓아가는 거죠. 안 되는 거예요. 안 맞는 거예요. 그렇게 맞추지 말어. 그래서 뭐예요? 아니, 은혜를 구하는 거죠. 왜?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니까. 은혜 베풀 자를 베푸는데 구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니까 구해야 돼요. 그리고 그 길을 돌이켜서 돌아와야 된다고. 내가 내 고집대로 나가던 것에 미련하게 내, 내 길로 가던 것에서 돌이켜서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와야 된다고요. 그게 하나님 은총을 입죠. 그런 믿음으로 사는 거죠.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구하지 아니할 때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 찾으라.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. 악인은 그 생각을, 그 길을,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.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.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. 긍휼히 여김을 받는 자 됩니다. 내 생각이 옳은 게 아니고 내 생각도 이루어진다 그래도 그건 잠깐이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일이 이루어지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, 하나님께 구하는 자, 그 앞에 겸손히 엎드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 되어야 됩니다. 그래서 하나님 은총을 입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말씀 묵상에서는 이 말씀이 우리를 살리게 해주시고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에 은총을 입는 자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감사합니다.